자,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엑셀을 작성한 값을, 작성한 파일을 링크를 시켜서 한번 인벤터 모델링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우선 뭐 처음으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버벅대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뭐 단시간에 고쳐질 것 같지는 않으니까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다른 방법인 매개 변수를 링크가 아닌 포함을 시켜서 작성해보는 방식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똑같이 standard.ipt라는 부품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장을 시켜 둘게요. 다른 분을 저장해 가지고 우리가 원형 직관 덕트 자동 설계 포함이라는 파일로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탭에 들어가셔서 매개 변수 링크 버튼을 클릭하셔서 원형 덕트 매개 변수를 링크가 아닌 포함으로 열기를 클릭하여 주십시오. 똑같이 엑셀에서 작성되었던 덕트경, 덕트 두께, 덕트 길이가 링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3D 모형에서 우리가 원형 덕트의 형상을 모델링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좀 빨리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개 변수 나열하시고 덕트경, 아유 죄송합니다. 덕트경 입력하여 주시고 간격 띄우기 입력하셔서 다시 dimension 입력하여 주시고 덕트 두께 모델링 메뉴에서 돌출 명령시켜 주시고 돌출은 덕트 길이만큼 돌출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이 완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작성되었던 함수에서 엑셀에서 값을 변경시키고 저장을 시켜도 이번에는 Local Update 버튼이 활성화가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Local Update, 그러니까 즉 함수를 다시 이용하기 위해서는 Third Party라는 탭을 이용해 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편집을 눌러주게 되면 엑셀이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1900, 그 다음에 유속도 바꿔주고요. 두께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눌러주시고 버튼을 닫아주시고 엑셀 파일에 저장을 눌러주시고 엑셀 파일을 닫아주시면 Local Update 버튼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Local Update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면 모델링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편집, 엑셀이 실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덕트 설계 시트에서 이번에는 500의 길이도 1500, 유속을 17, 덕트 경도 4.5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터 매개 변수의 값들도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시고 닫기 버튼을 누르시면 Local Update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ocal Update 눌러주시면 모델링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매개 변수 값을 링크로 사용하셔도 되고 포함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두 개의 장단점은 있는데 링크를 시켜 주셨을 때는 엑셀에서 자동으로 변경되는 것을 인벤터에서 확인해서 모델링이 변경되지만 포함을 시켰을 때는 엑셀 값을 변경시켜도 Local Update 버튼이 활성화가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링크를 시켰을 때 다른 프로젝트로 파일을 복사하여 저장했을 때 third party의 원본 파일 값을 계속 변경해 줘야 되는 문제가 발생되지만 포함을 시켜버리면 그런 수고는 덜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포함을 시켰을 때는 파일을 잊어버린다든지 그럴 염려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예 인벤터에 그 엑셀 파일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 파일을 계속해서 불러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 파일 용량이 많이 커질 것 같은, 또 파일 용량이 많이 커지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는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서 이번 시간에 강좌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iPart 작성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